아침을 깨우는 12관절 운동법 준비 동작의 놀라운 의미. 기혈의 문을 열다 수에서 목으로 생명 리듬의 부드러운 전환. 하루의 시작은 단순한 기상이 아닙니다. 밤새 저장된 생명의 에너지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 몸은 음양의 순환 속에서 새로운 하루를 준비합니다. 수면은 수의 시간입니다. 몸이 깊이 가라앉고 세포의 대사가 느려지며 에너지는 고요히 저장됩니다. 그리고 새벽 이 수의 힘이 목의 생명력으로 바뀌어야 비로소 하루가 열립니다. 그러나 이 전환이 급격하면 몸은 충돌합니다. 심장이 놀라고 혈압이 치솟고 자율신경계는 혼란에 빠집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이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그래서 12관절 운동법의 첫 단계, 기혈의 문 열기가 필요합니다. 눈을 뜬 후 손가락과 발가락을 부드럽게 구부리고 펴며 손가락과 발가락을 좌우로 회전하고 가장 작은 관절부터 미세하게 깨웁니다. 이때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가 깨어나 ATP를 만들기 시작하고 정체된 혈류가 미세하게 순환하며 신체는 수의 마무리에서 목의 발산으로 전환됩니다. 이것이 바로 생화학적 음양순환, 산화와 환원의 리듬이 조화를 이루며 몸과 마음이 하나의 자연으로 깨어나는 과정입니다. 단전호흡을 곁들이면 코르티솔이 서서히 상승하고 심장은 안정된 속도로 하루의 첫 박동을 준비합니다. 이 느린 시작이 바로 느림의 미학이자 우리 몸이 자연의 리듬과 함께 호흡하는 순간입니다. 이때 마음은 맑아지고 기운은 부드럽게 흐르며 수의 고요함이 목의 생명력으로 이어집니다. 기혈의 문을 여는 이 짧은 10분의 루틴은 하루의 안전을 지키는 생명과학이자 우주 리듬과 조화되는 인간의 지혜입니다. 오늘 아침 당신의 손끝과 발끝에서 생명의 리듬이 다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